지금 무엇을 하고 있는 거야?
생존 가방 챙기고 있는 거 안 보여? 아, 바쁘니까 저리 비켜봐.
생존 가방이 뭔데?
아니, 이 사람아, 그것도 몰라? 아유, 답답해. <laughs> 우리가 지금부터 생존 가방 챙기는 방법을 알려줄게.
생존 가방은 재난이 일어났을 때 빠르게 대피할 수 있도록 생존에 필요한 물품을 미리 챙겨놓은 배낭이야.
요즘 코로나 감염병이다, 태풍이다, 지진이다, 예상치 못한 상황들이 많이 발생하잖아.
미리 준비하면 우왕좌왕 할 것 없이 한 번에 챙길 수 있다는 장점이 있어.
아니, 그럼 좋은 가방이 있단 말이야? 어디서 팔아?
하는 게 아니라, 아유, <laughs> 내가 직접 챙겨 놓는 거야.
그럼 나도 당장 집에 가서 챙겨야겠네. 먼저 갈게.
아니, 이 사람아, 뭘 챙겨야 하는지 알고 가는 거야?
아무거나 챙기면 되는 거 아니야?
아이고, 알려줄 테니 기다려봐.
필수품은 없으면 3일을 버틸 수 없는 품목이야.
보조 품목은 없으면 일주일 이상 생존에 불리해.
선택 품목은 있으면 장기간 생존에 유리해.
자네처럼 아무 물건이나 챙기면 무거워서 오히려 신속한 대피를 막게 돼.
선택과 집중이 필요해.
먼저 필수 품목이야. 물과 식량, 물은 6 내지 7리터, 오래 보관할 수 있는 통조림, 고열량 식품인 라면 등이 있어.
다음은 구급약과 상비약. 재난이 발생하면 아프고 다치기 쉽기 때문에 위급 상황에 대비한 소독약, 붕대, 연고, 반창고, 거즈, 해열제, 면봉 등이야.
보조 품목이야. 재난이 일주일 이상 지속되면 상황에 적응해야겠지? 체온 유지를 도와줄 난로, 핫팩, 손전등과 건전지, 재난방송 청취를 위한 소형 라디오 등이 있어.
마지막은 선택 품목인데 재난 상황이 단기간 복구가 어려울 때 필요해.
위생용품, 생활용품, 취사용품 등이 있어.
이제 어떻게 준비하는지 알겠지?
자네들은 천재네, 천재야. <laughs>
안전과 생존을 위해 알아두면 큰 도움이 되니까 이제 집에 가서 준비해 두게.
알겠어, 고마워.
생존 가방은 이제 선택이 아닌 필수입니다.
미리 준비하세요.